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요 차량을 한번 내가 이제 좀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. 잡소리도 없고 엔진도 상당히 조용하네요. 요 차량은 수출용 차량입니다. 수출용 차량 참고하시고, 자, 좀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. 요 차량은 고속버스 사용하던 차량입니다. 그래서 상태는 아주 좋은데 주행거리가 좀 많이 있습니다.
요게 지금 46인승입니다. 40 운전석까지 46인승. 예, 실내는 뭐 아주 깨끗하네요. 요게 지금 선샤인 모델입니다. 선샤인 모델. 예, 저희가 이제 매입해서 뭐 요런 그 커튼이라든가 요런 거까지 다 좀 장착을 했는데요. 어차피 요거는 이제 좀 수출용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<coughs> 이 차량도 냉온장고랑 TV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자, 실내도 아주 뭐 상당히 깨끗합니다. 예, 에어컨도 아주 상당히 잘 나오네요. 예. 자, 이제 외부에 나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뭐 옵션은 뭐 이것저것 좀 달려 있습니다. 전부 다. 예. 차선 이탈 경고 장치까지. 예. 12년식입니다. 12년. 어디 고속인지는 아시겠죠? 이 수출 나가는 차들은 하부를 아주 자세하게 봅니다. 그 친구들이. 그래서 하부도 이게 부식된 데가 거의 없네요. Preheater, auto grease, 터보도 새로 교환했고요. 뭐 각종 여기 그 오토 펌프라든가 각종 소모품도 한번 싹 다 교환했네요. 요게 지금 라디에이터도 깨끗한 거 보니까 새로 교환한 것 같아요. 이게 아프리카로 나가는 차량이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은 아주 섬세하게 봅니다, 차량들을. 예. 요것도 똑탄 스위치 하나 만들어 놨고요.
그 친구들이 기아차를 지금 원하는 게 현대차보다는 부식이 덜해요. 거의 알루미늄으로 다 돼 있어 가지고 기아차들이. 그리고 이제 그쪽에도 이제 기아 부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너무나 잘 돼 있기 때문에 기아차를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